알릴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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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어, 뭐 이탄희 변호사님 보기에 전관예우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어, 그 전관예우가 있다라고 우리 다 믿고 있고, 그건 이제 시장에서는 사실 이미 평가가 끝났죠.
음, 맞아요.
왜냐면 그 최근에 한 여, 연구조사를 보니까 어, 이제 전관들, 평판사, 평검사 다 포함해서 전관 변호사들을 찾아갈 때 어, 당사자들이 평균 두 배의 수임료를 내더라고요.
데이터로 확인되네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그 퇴직 후 일 년의 범위 내에 있는 핫한 소위 말한 이제 부장판사 출신들, 부장검사 출신 이분들은 세 배 가까이 이제 어, 수임료를 받고, 그다음에 사건도 이제 몰아가고요.
음, 네.
그래서 매출이 막 열 배씩 차이 나고 이래요, 평균적으로. 그 시장에서 평가는 이미 끝난 거고요. 그다음에 근데 이제 이 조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평소에 되게 불신이 많이 있었다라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음.
이게 이 사건으로 불신이 없던 게 생긴 게 아니고 이 전부터 사법 신뢰도가 오이시디 최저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확인이 된 거고, 근데 이제 평소에 이 불신은 왜 생겼느냐, 그거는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불투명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나라 사법제도가 정말 지독하게 불투명해요. 재판 자체도 불투명하고 사법행정도 불투명하고. 그래서 뭐 전관예우 같은 것도 이런 거죠. 제가 인프라라고 얘기했으니까 뭐 공기라고 치면 공기 속에 막 미세먼지가 많은 거예요. 미세먼지가 많으면 돈 있는 사람 마스크 사고 돈 더 많으면 산소호흡기 사고 이런 거잖아요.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공기를 흡입할 수밖에 없는 건데, 공기가 깨끗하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공평하게 공기가 제공되는 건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좋은 도구를 써서 더 좋은, 어, 품질을 이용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상황이다.
음.
그 불투명성, 미세먼지 섞여 있던 것 자체, 그게 기본적인 원인으로 깔려 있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분 변호사님들은 늘 법정을 출입하고 판사들을 대면하게 되는데 어떠세요? 지금 전관, 전관예우로 인해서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인식, 그, 그런 게 실제로 좀, 음, 십여 년 이렇게 넘게 하시면서 좀 느끼셔요? 어떠세요?
전관예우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언론이나 뭐 이런 미디어에서 다루는 전관예우는 아주 고액의 수임료를 주고, 그래서 이 변호사가 어떻게 보면 뭐 절차라든지 재판의 절차나 더 크게는 재판의 결과까지도 바꿀 수 있는 방식의 전관예우만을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은 전관예우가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아주 작게는 뭐냐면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뭐 사건이 검찰에 있다, 혹은 이제 법원 재판을 하고 있다. 근데 내가 검사한테 이제 우리 조사할 때 동석하기도 하고 재판하거나 뭐 법정에서 다 못다한 얘기들을 판사한테 전화를 하거나 뭐 예전엔 판사 차, 방에 찾아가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거 자체가 되게 꺼리 껴, 꺼, 꺼려지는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판, 그 검찰 조사 동석 갔을 때 그냥 뭐, 뭐 인사만 하고 그냥 검사도 보통 검사가 조사 안 하니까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보고 그냥 우리 나 앉아가지고 개장하고 조사하고 뭐 이러는데, 검찰 출신 변호사가 가고 안면이 있다. 그러면 검사가 먼저 일어나서 막 반가운 척하고 막 인사하고 막 나 모르겠냐고 하고 막 친한 척을 한단 말이죠.
진짜요?
그래요. 그렇게 해요. 예. 그러면 의뢰인 입장에서 같이 갔던 의뢰인 입장에서는 '어 우리 변호사가 어 이 검사랑 친하구나.'
세다. 세구나. 응.
거기서부터 만족이 오는 거예요. 그 거기에 비용을 기꺼이 지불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것이 결과를 바꾸거나 뭐 조사의 방향을 다르게 하거나 하지 않더라도 그거 하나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고 뭐 바 검사실에 전화하는 것도 전혀 전관들은 꺼리지 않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검 전화할 때 되게 좀 그렇거든요. '이거 전화하면 검사가 어떻게 생각할까? 되게 좀 불편해하지 않을까? 이게 더 불리하지 않을까?' 막 온갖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전화해. 전화하는 게 뭐가 문제야." 뭐 이렇게 예. 그리고 인제 검사실 방에 드나드는 거. 그리고 재판 끝나고도 판사랑 얘기하는 거 이런 거 자체를 전혀 어 자연스럽게 생각하지 그런 모습들을 의뢰인이 옆에서 보면 나중에 그래서 만약에 기소가 되고 만약에 나중에 재판에서 결과가 뭐 그렇게 좋지 않았다. 그래도 되게 만족해해요.
어, 왜냐하면 어, 저, 징역 삼 년 받았는데 우리 변호사 아니었으면 오 년이야 육 년 받았을 거야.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우리 변호사 이 우 니까 이 정도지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전관예우에 포함시켜서 논의를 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이 사법 신뢰도 문제에 관해서는 저는 재판을 실제 받아본 사람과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을 좀 나눠 보면 재판을 실제 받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전관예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쨌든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재판을 한 번이라도 받아본 사람 입장에서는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재판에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몰라요. 내가 당사자인데 나만 빼놓고 예 자기들끼리 잘
자기들끼리만 얘기해.
그렇죠.
모르는 얘기를 하고 한 일이 분 얘기 후두두두두둑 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결과를 받아보는데 판결문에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이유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믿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포함돼서 사법 신뢰도 꼴찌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음.
음, 저는 그 말씀하신 거 너무 공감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 돈을 받지 않는 수준의 전관예우 부분에서는 정보 공개라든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양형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면 양형 기준이 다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준 자체를 얘기해 주는 거, 그 정도의 정보도 없으셔서 마치 판사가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 두들기듯이 생각을 하세요.
음. 음, 음, 음.
양형 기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식의 뭐 절차나 이런 거는 정보 공개 부분이 중요할 것이고, 근데 저는 공수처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음.
사실은 심각한 전관예우 부분은 아마 돈 받고
검찰에서도 하고 그랬어요.
음.
예.
예, 돈 받고 결과 바꿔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러니까 그 변호사가 받든 담당 검사가 받든 담당 판사가 받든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전관한테 돈을 지급하고 아니면은 했을 때 재판의 결과를 바꿔주는 정도의 편의를 봐주려면 사실은 아무 대가 없이 이루어지긴 어려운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음.
음, 음.
그냥 안면 있다는 이유로 유죄 무죄로 바꿔주고 이렇게 하긴 어렵잖아요.
음.
그런 부분은 사실은 수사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재판을 받아본 부류에 속하는데요. 제가 법원을 불신하는 이유를 한 말씀 드려볼게요.
우선 역사, 뭐 다 거슬러 가면 일제 때 일본, 일본 제국주의 그 지배에 협력했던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까지 다 모아서 우리 정부 수립 이후에 최초의 법원이 구성이 됐다는 거.
음.
뭐 옛날 일이니까 그렇다 쳐요. 다 돌아가셨어요. 대부분이 다.
음.
은퇴하셨거나 살아계셔도. 그 다음이 이제 독재 권위주의 시대의 법원인데 고 김근태 저 복지, 보건복지부 장관님 그분이 상처 딱지 고문받아서 생긴 상처 딱지 발뒤꿈치에 그걸 떼서 종이 휴지에 싸서 변호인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서 그 고문을 당한 그거를 그렇게 절절하게 법정에서 얘기를 했는데 법원에서 하나도 안 받아줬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지난 시기에 있었던 지금 재심무죄 사건이 나오는 모든 조작 간첩 사건, 그다음에 그 반정부 인사들에 대한 고문과 불법 감금 이런 것 불법 수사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판결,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법원이 판결한 거예요. 전부 다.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단 한 번의 진솔한 사과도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강압적으로 그래서 그랬다 쳐요.
음.
그러면 앞으로 안 그러겠다 그러면 최소한 그거에 대한 명확한 입장 표명이 있어야 되는데 없었거든요.
음. 네.
뭐 그때 뭐 유서대필을 조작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때 그걸 조작한 책임자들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고 뭐 그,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네.
거기다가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있었던 법 이제 사법농단 사건 이 내용들을 보면 과연 독립하여 양심에 따라서 재판하나?
음. 네. 음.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이탄희 변호사한테 여쭤보고 싶은데 수많은 이제 선거법 위반 사건들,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들 이런 사건들이 지금도 이제 법정에서 진행 중이고 그다음에 각종 뭐 대중에게 알려진 사건, 알려지지 않은 사건이 또 재판 진행 중인데 과연 판사들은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재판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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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근본적으로 보면 법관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다.
그렇죠.
그들에게 더 훌륭한 어떤 생각과 행동을 기대할 수 있다면 좋겠으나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그렇게만 막연히 그렇게 믿고 싶어하는 것은 아닌가.
음. 음.
과연 지금의 판사, 지금 판사들이 그렇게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자기의 이념적 성향이나 자기 자신이 느끼는 인간적 감정이나 이런 것에 휘둘리지 않고 재판하는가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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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흥미로운 좋은 주제고요.
네.
일단 어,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판사 특별하지 않다.
음.
그거 분명히 말씀드렸고, 두 번째, 재판은 수학이 아니거든요.
재판은 수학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단순한 거, 예를 들어서 법정에서 누구는 훔쳤다고 하고 이 사람은 아니라고 하고 이렇게 두 사람 말이 갈릴 때 무엇이 진실인가라고 하는 거는 눈에 보이질 않아요.
음. 음.
그냥 판단하는 거거든요. 판단을 하고 책임을 지는 거죠, 자기가. 근데 그 판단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거는 수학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좀 뭔가 예술적인 부분도 있고 약간 종합과학 같은 거죠. 그래서 그 종합과학 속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평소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 뭐 직업적 경험, 인간관계, 문화 이런 것들이 당연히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심지어 어떤 것까지 영향을 미치냐면 이스라엘 같은 데서는 판사들 대상으로 재밌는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 점심 먹기 전에, 예, 전에 보석 재판을 해서 판사가 그 이렇게 피의자가 잘못해서 잡혀서 왔을 때 풀어주는 이제 재판을 하는데 점심 먹기 전에 얼만큼 풀어주는가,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 얼만큼 풀어주는가.
오후에가 더 많이 풀어주지 않아요?
훨씬 많이 풀어주죠.
야.
근데 딱 그겁니다.
배고프면 짜증나거든.
예. 근데 그게 통계적으로 입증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배고플 때 짜증이 나는데 재밌는 건 그 짜증이 내, 내 안에서 나타난다, 짜증이 내 안에서 어, 생기고 있다라고 느끼는 판사는 거의 없고 투사되는 거죠. 저 사람의 얼굴이 왠지 저 사람 예민해 보인다. 저 사람 불안해 보인다. 저 사람 도망가려고 할 것 같아. 그러면서 오전에는 안 된다고 하고 오후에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오후에 편안한 사람들이 오지? 이러면서 계속 오후에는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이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되거든요. 모든 걸 다 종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정할 때 그게 영향을 안 미치겠는가 과연.
음.
저는 거꾸로 그렇게 묻고 싶은 거죠. 근데 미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그러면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이건 또 사실은 다른 문제죠. 그러면 어, 그럼 판사들한테 결정할 권한을 다 뺏어야 되느냐? 뺏어야 될 부분도 저는 있긴 있다고 생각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범죄도 있거든요. 어떤 범죄에 대해서는 판사가 유무죄만 정하고 그다음에 형량 결정하는 거는 과학자들이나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한테 넘겨요. 그러면 그 전문가들이 위원회를 구성해서 한 세 달 동안 연구를 해서 이제 형량을 선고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부분도 있고, 그게 아니라 이건 어쩔 수 없이 판사한테 맡길 수밖에 없는 영역이니까 그 대신 어떤 사람이 판사가 돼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많이 논의를 하고 더 엄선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이 더 이상 신뢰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는 확실하게 책임을 묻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접근할 영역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이제 판사 임용 제도의 개선을 통해서 일부 완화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내가 너무 예민한가 판사에 대해서?
이제 이 지금 이제 법조 일원화가 어 지금 진행 중이고 예 조금 있으면 인제 예 전면적인 법조 일원화가 되잖아요. 이제 법조 일원화가 뭐냐면 지금 이제 예전처럼 그러니까 뭐 지금 연수원이 없어졌지만 예전에는 사법시험 보고 연수원 수료하고 성적 좋으면 우리 이타희 변호사처럼 바로 판사가 되는 구조였잖아요.
뭐예요, 법조 일원화가?
어 근데 지금은 이제 로스쿨 나와서 뭐 로클럭 좀 하고 삼 년 채우면 또 이제 임용되고 뭐 오 년 채우면 임용되고 하긴 하지만 앞으로는 이제 법조 경력 십 년 이상 아, 그러니까 뭐 변호사를 하든 뭘 하든 다른 법조 직역에서 십 년을 하고 난 이후에 인제 판사가 될 수 있다.
어허. 음.
간단히 얘기하면.
글로 가고 있어요?
예. 그 그걸 좀 순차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 쪼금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로스쿨 곧 대학 졸업 바로 하고 로스쿨 바로 가서 바로 법조로 왔다라고 가정하더라도 십 년을 채우고 판사가 되면 거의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 정도가 돼야 인제 판사가 될 수 있어요.
음.
예전처럼 막 이십 대 약관의 나이에 막 판사하고 이런 가능성은 이제 아예 전면 차단이 된 상태고 그 사이에 인제 사회 경험을 쌓고 특히나 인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처음부터 판사를 하는 것과 변호사나 다른 뭐 검사나 이렇게 해 보고 판사를 하는 건 확실히 다를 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어느 정도 문제들은 법조 일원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해결이 가능하다.
음.
근데 법조 일원화를 통해서 그럼 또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이냐. 마찬가지로 다시 회귀해서 또 스카이 나오고 아니면 뭐 로스쿨을 또 스카이 나온 로스쿨생들만 뽑고 이렇게 되면 뭐 말짱 도루묵이고요. 그 이 그렇게 됐을 때 다시 됐을 때 십 년 동안 어떤 법조 경험을 가지고 이 사람이 무엇을 했는가를 보고 뽑아내는 그런 선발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